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고요. 자, 산일전기 같이 보도록 할 건데, 자, 산일전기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이 없을 수도 있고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여러분들 버티셔가지고 얘가 어마무시한 성장세를 보일 거거든요. 꼭꼭 쥐고 계시고 많이 소문 안 내시는 게 더 좋겠습니다. 자, 산일전가가 지금 올해부터 두 배 캐파가 증가하죠. 이천사십이 년까지 수주가 미친 듯이 쌓여 있어요. 그래서 국내 유일무이한 수혜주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매년 천억 원씩 매출이 미친 듯이 계속 증강을 할 거기 때문에 지금 몰래 몰래 야금야금 요런 바닥 쪽에서도 외인과 기관이 쌍끌이로 순매집을 계속 해내고 있어요. 자, 하루 올라갈 때 많이 올라가야 십 퍼센트대 반등이고, 그 다음부터 해가지고는 한 구 퍼센트, 육 퍼센트, 사 퍼센트 요런 식의 반등이다 보니까 잠시 잠잠하면서 많이 관심을 안 계시는 분들 계실 수가 있고요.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반등이 치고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다음 반등이 올라와봤자 칠만 원대에서 그칠 거다, 매도를 해야지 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차트만 본 거지 진짜 얘가 가지고 있는 캐파라던가 전망을 보지 않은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얘가 지금 시총이 그래도 조금 큰 편이잖아요. 이렇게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것 치고는. 그런데 유통 물량이 사십 퍼센트예요. 그러면 육십 퍼센트의 물량은 지금 쥐고 있다는 거고, 일부 이전에 팔린 물량들이 보통은 팔만 원대까지 찍고 요럴 때 매도를 칠 수가 있었죠. 그러면 한 차례 물량이 소화가 된 거예요. 한 차례 물량이 소화가 됐고, 얘가 상장을 한 게 칠월이잖아요. 그러면은 요때가 상장 당시가 칠월 말이에요. 칠월 이십구일. 그러면은 올해 칠월 이십구일에 또 일 년치 분량의 물량이 풀리게 되는데, 그러면 이 기간 동안에 뭐 하겠습니까? 팔만 원을 찍고 매도를 쳤는데 지금 육만 원대 아쉽단 말이에요. 가격을 끌어올리겠죠. 칠월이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요거를 이용해서라도 반등의 시세가 나와줄 수 있고요. 매도를 치면은 오히려 유통 물량들이 순환이 되면서 조금 더, 지금은 이제 반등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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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더라도 좀 더 시원하게 반등세를 만들어낼 수 있는 흐름들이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칠월 이십구일 이전에 활용하는 주가의 반등과 요걸 소화해내고 나서도 앞으로의 성장 전망치에 따라서 추가 반등까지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도대체 무슨 재료 때문에 그렇게까지 움직이는데 라고 본다고 한다면은, 얘는 지금 미국향의 에이아이 전력 수요로 인해 가지고 전력망에 관련된 수요가 계속 되고 있잖아요. 근데 미국향 매출이 미친 듯이 급증을 했어요.
이천이십일 년에 십구 점 삼 퍼센트 수준이었는데 재작년이죠. 이천이십삼 년에 팔십 퍼센트를 돌파를 했어요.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 오 년, 육 년 쭉쭉쭉쭉 갈수록 어떻게 된다? 이 매출 비중과 이 매출액이 발생하는 게 점점 점점 커지게 될 거라는 거고, 어차피 전력망이 노후화되고 이걸 교체가 들어가고 수요가 지속하게 되고 요게 이천사십이 년까지 예측이 되는 게 지금 유럽도 비슷한 상황이라서 수주가 계속해서 들어올 수 있다. 그래서 이거를 한 발 앞세워서 미리 알고 신공장을 가동을 해요. 그래서 지금의 매출이 삼천억 원 정도가 풀 가동이 들어가는데 요거를 두 배로 키워서 육천억의 규모를 지금 매도를 해가지고 이걸 수주를 받아가지고 요 매출을 쌓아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산일전기가 자체적으로 전공정을 내재화했어요. 그럼 비용적인 물량, 그리고 시간적으로 이 텀이 짧겠죠. 그러면 이것만으로도 상당한 경쟁력을 가질 수가 있다라는 거고, 이미 고객사가 삼성, 엘지, 현대, 포스코, 공공기관 이런 쪽에 가기 때문에 이건 뭐예요? 결국 신뢰도도 기반이 되고 있다. 우리가 작년 칠월에 본 종목이라서 이 종목 잘 모를 수 있어. 이름 잘 모를 수 있는데 얘는 이미 이 업계 쪽에서는 탄탄한 이 장벽들을 쌓아 올려온 그런 기업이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외인과 기관, 특히나 기관 쪽에서의 매수세가 계속해서 줍줍을 달리고 있는 거고, 지금 현재 육만 원대에도 계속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고, 일단은 우리는 칠월까지의 이제 텀이 남았잖아요. 본격적으로 이제 오월 말이 끝나가고 있으니까 유월, 칠월에 단발적으로 올라가는 이 시세, 이것만으로도 봐도 지금 자리에서 충분히 접근을 하시는 데 있어가지고 이 상승 파동 팔만 원대 재진입 이후 돌파까지도 모멘텀이 남아서 일단 기준을 스윙으로 잡더라도 우리는 반등 시세를 더 노려볼 수가 있다. 이미 추세 반등이 시작됐잖아요. 시작이 됐고, 그래서 월봉상으로 보더라도 이게 쌍바닥 이후에 상장 이후에 조정, 그런데 조정폭이 깊지 않았어요. 왜? 이 가격이면 너무 저렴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매수를 해주니까. 그래서 사만 원의 매수 많이 또 응집이 들어왔죠. 그러고 고점 찍고 물량 풀렸던 거 일부 매도가 들어가고, 그러고 나서 여기서부터 바닥을 잡았는데 바닥의 가격대가 자 사만 원의 가격대에서 접근을 하고 요때 삼만 원대까지 빠진 적도 있지만 지금의 자리에서는 오만 원이어도 저렴하다. 이때라도 사고 싶다 해서 추가적인 매수세가 붙어주더라 라는 거잖아요. 그러고 이 자리에서 매수가 들어오니까 바로 반등을 뽑아내게 되고, 자 칠월 말까지 하면 유월 본캔들, 칠월의 본캔들이 앞으로 두 가지 본캔들로 인해서 상승 파동을 딱 한번 요 물량들이 풀리기 전에 고점을 한번 찍을 텐데, 지금 이 자리부터 지금 오월 달에 요 본캔들 있죠? 현재 육만 구천 원 정도의 가격부터 해서 최고점, 윗꼬리, 고점을 찍는다 해도 지금 한 이십 퍼센트도 남지 않았어요. 유월 한 달 동안만 해도요, 이십 퍼센트 쉽게 올릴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팔만 삼천오백 원 전고를 뚫어낸다라는 겁니다. 시총이 이조짜리인데 지금 유통 물량이 삼십구 퍼센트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이 물량 잡아가지고 그래도 비교적 빠른 시세로 움직임이 나와줄 수 있고, 이미 전망치가 나와 있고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에 결국 여러분들은 이 가격을 내가 얼마까지 가장 비싸게 팔 수 있을까, 요것만 고민을 하시면 되는 종목이다라는 거고요. 가장 비싸게 매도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가 간단하게 해당 타이밍과 가격에 대한 딱 정말 핵심되는 주요 내용들만 무료로 우리 구독자님들께 문자 알람 사인을 보내드릴 거예요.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으로 산일전기 앞에 산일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찰떡같이 알아듣고 우리 구독자님인 것을 알아보고 문자 알람 발송 도와드릴 거니까요. 어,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띄어져 있는 전화번호로 산일이라고 두 글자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요즘 문자 보내는데 문자 잘 안 쓰다 보니까 무료로 다 보내실 수 있잖아요. 꼭 가져가시고 어차피 일정이 딱 남아있기 때문에 그 안에 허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기간과 수익률만 딱 계산 때려가지고 수익 챙겨가시면 된다는 거예요. 만일 이 영상을 조금 늦게 보셔서 아, 더 올라가던데 저 지금이라도 들어가도 될까요? 생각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는 즉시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 만일 타이밍이 너무 올랐다라거나 이런 식으로 생겼을 때는 어차피 또 바닥에서 여왕별 타점 통해가지고 하나 좀 묵혀두면서 굵직하게 끌고 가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먹을 수 있는 요 종목들 대기하고 있거든요. 요걸로 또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이시라면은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쉽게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먹을 수 있는 무적의 타점, 여왕별 타점에 대해서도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지금 장에 수익 내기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진짜 수익을 낼 수 있는 이 매매 전략을 잘 짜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오월 달에 매매 전략 어떻게 짜면 좋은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지금 일단은 어, 연휴가 지나고 나서 아직 안정권으로 주도 테마를 잡아가는 모습이 아니에요. 주도 테마를 잡지 못하고 너무나 빠르게 손바뀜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장에서는 오히려 여러분들이 평소에는 리스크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셨던 단타 매매를 하시는 게 오히려 좋거든요. 왜? 한 번 오르면은 수급이 한 곳에 집중적으로 확 쏠려버리니까 급등이 나오고, 급등이 나와서 우리는 수익이다 라고 할 때 이때 수익이 나면은 그냥 더 볼 것도 없이 바로 매도를 쳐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월 말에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사월 말쯤에 요때는 아예 우리가 긴 연휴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여기 전에는 어차피 장이 안 좋다. 쉬어두고 신규주 매매를 하지 말자라고 말씀드리고 연휴 끝나고 나서 단기주도 공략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연휴 동안에 제가 영상을 찍어드렸죠. 보시면 여기 엠디바이스 오월 육일자에 여러분들께 연휴 마지막 날에 요때 바로 매도를 해주면 된다. 그래서 바로 장 개장 후에 좀 빠르게 먹으면 되는 종목으로 엠디바이스 공개를 해드리고 육 일에 영상 찍어드리고 칠 일자 수요일 장 전에 문자 발송 나갔어요. 시초가 이하에 들어가가지고 전일 종가 지지까지 보고 지지 커트라인 잡아놓고 자 시초가 이하에서 매수 들어갔다. 지금 보시면은 오월 칠일자 개장이 시가 보면은 이 퍼센트 떴고요. 저가가 영 퍼센트이기 때문에 눌림목 구간 시초가 이하 이 퍼센트 범주에서 충분히 매수가 가능했다라는 거고요. 만 이천칠백 원에 지금 지지를 유지를 시켜줬기 때문에 빠르게 아래꼬리 닫고 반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아홉 시에 눌림 매수 기회가 끝났다. 이제 돌파가 들어가고 십 퍼센트 여기에 상승 파동이 십 퍼센트 이상 찍히면은 매도 준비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바로 수익률 어떻게 됐나요? 십삼 점 육 퍼센트까지 올라가면서 지금 보면은 아홉 시 이십삼 분에 만 사천이백 원 이상 매도로 끝! 매도 치면서 지금 만 사천사백삼십 원까지 고가가 올라갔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시가 눌림폭부터 해서 고가 올림까지 그러면은 십 퍼센트 넘는 구간이 주어졌고 지금 보면 시간이 어떻다? 장전에 일단 엠디바이스 종목 가격 매수 접근 확인을 하고 나서 바로 개장하고 이십삼 분 만에 어떻게 십 퍼센트 수익 구간 맛볼 수가 있었다. 자, 물론 제 육 일자의 영상을 보고 칠 일에 수익을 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일단은 시가부터 시가 이 퍼센트 떠서부터 일단 접근이 들어가셔가지고 고가가 어딘지 몰라서 어떻게 됩니까? 여기에서 한 사 퍼센트대, 오 퍼센트만 먹어도 잘했어요. 수익 났을 때 매도를 했으니까 잘하셨는데 이걸 조금 더 수익을 극대화하면은 요 눌림폭 아래 구간을 통해 가지고 최대한 최고점을 찍진 못했더라도 만 사천이백 원은 거의 최고치란 말이에요. 그래서 누구나 이 본캔들을 최대한 활용해서 단타라도 수익률 자체를 더 크게 먹을 수가 있는 전략이 문자 실시간 대응 전략이라는 거예요. 버넥트도 한번 볼게요. 오월 칠일자에 이제 연휴 끝나고 개장하자마자 여러분들께 찝어드렸던 테마 피지컬 에이아이와 로봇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 수급이 버넥트에다가 먼저 들어왔고 시가총액이 낮아서 수익을 조금 더 빠르게 가져가는 순차적으로 사고팔고의 사인을 드리겠습니다라고 하고 먼저 빠르게 알려드렸던 버넥트 지금 보시게 되면은 팔 일자 옆에 보이시죠?
팔 일자 목요일에 움직임 확인을 하고 오 일 이평선 지지 눌림이 나오고 쌍바닥 반등이 일 분봉상에서 나와주고 있다. 자, 요 가격 캔들을 보시게 된다면은, 자, 버넥트가 팔 일자에 보면은 여기 오 일 이평선 보이시죠? 오 일 이평선의 아래 꼬리 지지를 확인을 하고 분봉으로 넘어와서, 자, 이게 팔 일자에 보면은 쌍바닥을 딛는 구간, 자, 이 구간이거든요. 여기에서 분봉상에서 쌍바닥을 확인을 하고 반등, 튀어나가는 반등 자리에 반등하고 있는 반등 타이밍에 잡아들여서 육천백 원 언더에 매수가 들어가고, 자, 육천백 원 이쯤이겠죠? 언더에서 매수가 들어가서 열한 시 이십사 분에, 자, 열한 시 이때 사인 도와드렸고, 그래서 전고점의 몸통을 돌파하는, 전고점의 몸통을 일봉상에서 돌파하는 움직임에 열한 시 오십일 분에 잡아드렸어요. 요 가격대입니다. 자, 그리고 어떻게 열두 시 십이 분에 칠천백 원 이상, 칠천백 원에 허들을 잡아드렸고요. 매도가 미리 알려드렸고 수익 실현 오늘 최고점이 될 듯하다. 매도하고 다음에 재공략을 노리더라도 오늘자의 매도 수익 실현하자 하고 지금 어떻게 됐어요? 지금 바로 칠천삼백사십 원 찍었고 이 눌린 구간에서 칠천백 원대 구간 충분히 이 구간 내내, 그러니까 열두 시, 한 시가 되기 전 열두 시 동안에 한 이삼십 분 동안에 이 칠천백 원의 가격대는 충분히 다 매도가 가능하셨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매수 타점도 이삼십 분 동안 진행이 들어가고 매도 이삼십 분 동안에 매도 진행이 충분히 들어갈 수가 있었다. 그리고 어제자 영상에서는 어, 종목 공개를 도와드리기보다는 금요일장이기도 하고 아무래도 그래서 장전에 미공개 종목을 발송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장전에 아무래도 이 비트코인과 관련된 움직임이 많았는데 넥스트레이드 때문에 사실 먹을 게 별로 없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개장하고 자리 잡은 우리로 발송을 도와드렸고요. 요 분봉상에서 보시면은 일분봉 들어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됐습니까? 자, 일봉에서 지지 확인을 들어가가지고 시가 돌파해서 접근해서 오히려 개장하고 오 분 여기 시가, 시가 본캔들이 뚫어내는 여기부터 지금 보면은 아홉 시 오 분이죠. 시가 돌파, 어, 시가 형성했던 가격대 돌파를 나오면서 천사백삼십 원에서 천사백육십 원대, 자, 매수 가격, 자, 여기가 되겠죠. 요만큼의 매수 범주 주어졌고, 자, 여기에서 당일 단타 가능하신 분만 접근을 하셔라. 천육백 원 오면은 매도를 할 거니까 라고 설명드리고, 아홉 시 삼십칠 분 이쯤이죠. 사십사 분에 천육백사십육 원을 찍었어요. 그러니까 천육백 원대도 충분히 매도를 할 수 있는 구간 범위가 꽤나 주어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이유가 뭐냐? 전량 매도를 쳐야 되는 이유가 뭐냐? 욕심 덜고 시총이 육백억대라서 급등은 빨리 나오지만 잘못해서 이게 묶여버리면 매도가 힘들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시총이 작은 거는. 그래서 빠르게 매도 치고 나와 버리게 된다면은 어떻게 된다?
그 다음에 요렇게 단기 반등이 나오더라도 탈출기에 또 정확하게 천육백 원 찍고 빠져버리죠. 시장 수급이 워낙에 하루가 다르게 바뀌어버리기 때문에 우리가 안전하게 매매를 하려면은 단기 급등하는 애들을 타점을 잘 공략을 해서 잡아가지고 단기간에 수익이 났다 라고 하면 매도를 치는 거예요. 자, 요런 식으로 매물대가 대략 보이는 애들은 매물대를 잡아가지고 장중에 튀어오르는 거 분봉상에서 만든단 말이에요. 시가부터 만들었던 분봉 캔들을 통해서 조금 더, 조금 더 요거를 어, 가격대 라인 자체를 매물벽을 정해놓고 사인이 들어가는 경우는 먼저 알려드리고, 이 시기에서 움직임의 흐름이 아, 오늘은 여기까지 치고 힘이 떨어지는구나, 요걸 파악해서 접근이 들어가기 때문에 확실하게 세세하게 들어가니까 종목만 알려드리고 매매했을 때는 몇 퍼센트를 정도를 먹어야 되는지 감이 잘 안 와가지고 물려버리는 경우도 많이 발생할 수 있고, 초보 투자자라면 아니면은 아예 욕심을 적게 먹고 삼 퍼센트 뛰기라고 하시는 분들은 챙겨가셨겠지만, 이왕 같은 시간에 같은 돈 들여서 매매하는 거면은 타점을 정확하게 공략을 했을 때 지금 평균적으로 못해도 십 퍼센트 이상씩을 다 단기 하루 만에 지금 보면은 개장하고 아, 한 시간 이내잖아요. 한 이십 분, 삼십 분. 자, 요 정도 타이밍 안에서 수익 실현 바짝 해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웬만하면은 이 오전장 동안에 단타는 수급이 확 몰리기 때문에 오전장에 진행을 많이 해요. 그래서 오전장에 그냥 우리 개장하고 웬만하면 이 한 시간 안에 조금 집중해서 오 분이라도 알람 받고 매매 진행을 해주시면은 지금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 그래서 조금 분주하게 움직이시는 분들은 수익 계속 가져가실 수 있고, 자, 요런 식으로 단기 단타 하고 피지컬 에이아이와 관련된 로봇 주식, 자, 요런 거 순차적으로 이 수급들이 흘러갈 수 있는 거 타이밍마다 사구팔구 사구팔구 사인 도와드린다고 했어요. 요 테마 아직까지 살아있어요. 자, 요런 거 자리 잡는 거 제공. 요거는 단기 스윙으로 보도록 할 거고, 그리고 단기 단타 좀 부지런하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상단에 띄워드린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으로 여러분들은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은 종목 선정부터 가격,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이 타점 전략까지 실시간으로 가장 여러분들이 같은 기간 대비해서 수익률 크게 먹을 수 있는 이 가격 전략을 다 하나씩 하나씩 알람 사인 받아가지고 그대로만 대응 따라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좋아요, 구독 버튼 딱 눌러두시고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만 남겨주시면 되세요.